제이콥님. 아이씨, 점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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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, 아, 이야, 씨. 저기, 질라. <laughs>
아, 그래, 중상이야.
저령 따라하는 거야. <laughs>
아, 먼저
어.
자, 여기 마찬가지로 형, 여기 가면 드랍대 있는데 그 점프대 있거든요. 점프 뛰고 스노하고 연속 2번 점프. 아니요, 그냥 점프예요.
앞에 조심해. 이렇게 갖다 쭉 떨어지거든? 어, 좀 놀랄 수 있어. 근데 괜찮아. 그래.
앞 사람 떨어지는 거 잘 봐.
좀 빨리 생각하지 마, 너.
앞 사람이 어떻게 가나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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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여기 내려가.
야, 뭐야? 야, 뭐야? 어디가? <laughs> 아, 저기가 뭐야? <laughs> 뭐야? 개척이야? 어? <laughs> 대박.
야, 이거 앞브레이크 잡았으면 죽었다, 죽었어.
대박이다.
아니, <laughs> 개척했어. <laughs>
되게 무서워, 되게.
A 코스 이번에 가볼 건데 여기 바로 시작이 갭이고요.
팔 아파. 꺾였어.
천천히 타라니까.
그 다음에 코너 하나 돌아서 또 갭이에요.
아니, 천천히 가는데 나 이거 얘기한 거야 지금?
그리고
아, 나 앞에 거 얘기하고 앞에 거만 생각하고 왔지.
앞에 거.
그 다음에 하나 둘
앞에서 꺾인다고
앞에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
그
이거
저렇게 나오면 뛰지
뒤는 뛰려면
생각 못했지. 그래서
말라 그랬잖아.
뒤에서 출발하셔야 돼.
깜짝 놀랐어.
앞에 가세요.
여기서 출발하셔야 돼.
저는 아니, 안 뛸 거니까 옆으로 피해 갈게요.
여기 갭이에요.
야, 살렸어 그래도.
초짜였으면 넘어졌어. 진짜 초급이었어.
자, 여기 A 코스인데 가다가 갭이 있는데
오, 고수인가 보다.
지팡구님 왜 추월하고 그래?
우리 어디가?
에이, 에이.
지팡구님 어디 코스로 갈 거예요?
뛰게 되면 나 때문에 안 넘어 그냥 롤링으로 가면
어디 코스로? 제가 갈게요.
이러고 용평 못 간다니까.
제가 갭이라는 거 알려드릴게요.
<laughs>
예.
용평 어떻게 해?
Go go.
미안해 용평.
자, 페달 밟고.
쌀이 용평?
여기 갭 나오면 갭 뛰어요.
갭이 있어요?
어렵지 않아.
모글갭, 모글갭. 우와씨. 트라우마.
자, 지금 온 게가 이제 갭 우회. 갭 우회길이고
아니, 다 안 뛰시길래 나는 일로 가나 보다 해서.
속도가 방금처럼 놔두면 가속을 못해요.
야, 여기 코스가 이렇게 다양해.
몰라, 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.
그래서 우회로 가는 거예요.
어우, 깜짝깜짝 놀래. 방금 어디서 뛰었는데 왜 거기 코너야, 바로.
그러니까 갭을 안 뛰면 속도가 안 붙어서 이 후반부가 안 좋아. 그래서 갭을 다 뛰셔야 돼.
와, 힘들다.
자,
응?
아이,
정신 없지 근데.
힘들어. 나 옛날 불알까이죠.
몸이 저거 안 돼서 그렇지 뭘.
나는 이거 처음 와보는데.
와, 너무 힘든데?
갈게요.
긴장해서 그런가 보다.
여기 약간 위험해요.
<laughs> 야, 왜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아, 이씨. <laughs> 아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